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일 살펴볼 종목은 웹젠입니다. 자, 우리 게임 관련주고요. 지금 한 11월 8일에 결산 실적 그 공시가 하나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일정에 맞춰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우리 앞에 봤던 크래프톤도 그렇지만 지금 바닥에서 한 17% 정도 올라왔거든요. 근데 웹젠은 이제 게임 관련주인데 약간 역 헤드앤숄더 느낌으로 지지받으면서 올라가고 있어요. 그리고 앞에 매물대가 지금 요렇게 띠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일단 1차적으로 구름대에 안착하는 거가 중요할 것 같고, 그 뒤로는 다음 목표가 한 224일선, 그 다음에 448일선하고 그 중간에다 딱 잡은 다음에 목표가 올라오면은 1차, 2차, 3차 이런 식으로 나눠서 이제 계획을 세우시면 될 것 같고, 보조지표를 이용해서 매물대를 확인을 하면은 우리 현재 요 딱 구름대 올라오는 요 지점대가 매물대가 조금 많고요. 그 위로도 살짝살짝 있긴 하다. 다만 엄청 두껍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 224일선까지는 충분히 갈 것 같고, 요 흐름대로 가면은 최대 한 17,800원까지 한 27% 보여지고, 좀 적게 적당히 먹고 나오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 10%에서 15% 정도 사이, 그 정도 수익 보고 나오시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아마 이제 게임주 한 번에 팍 돌면서 이제 거래량 실릴 거니까 그때 윗꼬리 달리거나 거래량 터졌을 때 털고 나오는 그런 느낌으로, 그러니까 지금부터 모아간다는 느낌으로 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손절가는 요 위에 타면은 구름대가 될 거고, 그 뒤로는 5일선이나 224일선 이렇게 차근차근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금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